We gonna take it, gonna take it, gonna take it, gonna take it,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이런 느낌이 나야지. 그럼 이번에 미국 가서 내가 배웠었던 일 번의 목적, 데이나도 마찬가지고 지지 계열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일 번은 얘를 최대한 가운데 피벗에 지키자는 거예요. 대신에 척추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어드레스 때는 살짝 이쪽에 있겠지. 무조건. 그러면 이쪽에서 시작했으면 내가 백스윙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거기에 계속 있자는 거야. 하체도 달라. 하체도 거기에 영상에 편집 다 돼 있지만 지지 계열은 어드레스를 이렇게 했다 치면 이렇게 어드레스? 공 하나 정도 떨어져? 공 하나 정도 떨어져? 뭐 예를 들어서 이 정도 있다고 쳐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때 여기엔 붙여놓고 공 하나만 이렇게 떨어져 있다고 치면 지지 계열은 백스윙 할 때 여기에 스페이스를 이렇게 만들라고 해요. 여기 오른쪽을. 근데 오히려 데이나는 여기에 붙여놓고 회전하라고 더 많이 가르치는 편이야. 그래서 하체에 쓰는 느낌도 다른 거지. 그럼 반대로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지. 상체처럼 본인이 잘 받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는 그거를 그 오른쪽으로 체중 이동했다가 왼쪽으로 체중 이동하는 거 있잖아요. 그 스윙이랑은 아예 개념이 다른 거네요.
아니, 둘 다 피봇을 지키는 건 똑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했다가 백스윙 때 이렇게 갔다가 다운스윙 때 이렇게 밀면서는 그냥
음, 그거랑은 달라요. 둘 다 지향하는 거는 무조건 푸시보다 회전이 빠르다요.
지지랑 데이나는 무조건 가, 가운데서 돌아가야 그거보다
그건 똑같아요. 네, 다운스윙 아이디어는 다 똑같아요. 어, 이렇게 푸시보다 그냥 멘트에도 그냥 쳐요. 우리는 푸시보다는 회전이 더 빠르다고 믿고 가르친다.
둘 다?
둘 다, 아니 셋 다, 다 마찬가지로. 어, 데이나, 지지, 제이크 다 마찬가지로.
이건 아무도 없었어요?
음, 없었어요. 여기 밀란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지. 내 케이스가 나는 예전부터 이렇게 밀고 치는 습관이 있으니까 걔네는 날 고치기 위해서 밀라고 그러면 안 되지. 여기서 바로 회전하라고 가르쳐야 되니까. 아까 상체 느낌 받아들이는 것처럼 내가 힙스윙가 엄청 심해. 그럼 데이나 스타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오히려 여기에다 이렇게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스페이스를 이렇게 만든다고 생각을 해야죠.
그럼 나는 또 하체는 지지처럼
아까 상체 느낌 받아들이는 것처럼 내가 힙스윙가 엄청 심해. 그럼 데이나 스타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오히려 여기에다 이렇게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스페이스를 이렇게 만든다고 생각을 해야죠.
그럼 나는 또 하체는 지지처럼 해야겠네. 내가
그치? 그러니까 미영 씨는 지금 믹스해야 되는 거예요.
위에는 데이나로 하고 밑에는
왜냐하면 그게 예, 어쩔 수가 없는 게 지금 이 아이도 지금 못 뺀단 말이야. 백스윙 할 때.
요즘에 밀- 밀려요.
어, 요즘에 밀리잖아. 왜냐하면 척추가 이렇게 기우니까 얘가 밀리는 건 당연할 거거든. 여기서 뭐 스페이스를 만들어 어쩌고저쩌고도 해야 되지만 반대로 이 아이를 이렇게 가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이런 느낌 났다니까요.
예, 예, 예. 그래서 하체도 받아먹기 나름인 거예요. 하체도 내가 스웨이가 심해. 그러면 지지 계열로 여기에 스페이스를 냅두고 여기를 붙여. 백스윙 이런 느낌이 들어야지.
아, 무조건 따라하면 안 되고.
그렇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또 반대겠죠. 이걸 미친 듯이 따라했더니 진짜로 이 선을 넘어가. 그랬는데 또 뭐 이러고 있을 수도 있고 이러고 있을 수도 있지. 가운데 지키겠다고.
그럼 본인이 체크해가지고
그럼 본인이 체크를 해야죠. 여기를 지켜야 되는 느낌이 맞는 건지 아니면 나는 스페이스를 이렇게 만드는 느낌이 맞는 건지. 그래서 하체의 느낌도 마찬가지고 상체의 느낌도 마찬가지고 추구하는 거는 센터를 지키자는 건데 지지 계열은 하체를 다운스윙 할 때 되게 많이 써야 되니까 up, down, up을 하기 위해서 여기서 chest up을 익스텐션을 해놓으라는 거고, 데이나는 진짜 깔끔히 돌고 깔끔히 돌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런 느낌이 났어요.
네. 지금 내가 문제를 뭔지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내가 어떤 케이스를 여기다 써야 되고 어떤 케이스를 여기다 써야 되는지 본인들이 구분을 지어야지.
그러면은 따라하기 전에 본인이 어떤 스윙을 하고 있는지 먼저 찍어보는 게 순서겠네요.
그게 제일 정확하죠. 찍었을 때, 어, 찍었을 때 뭐 상체는 여기다 선을 그려놓든 여기다 선을 그려놓고 내가 어드레스 때 이렇게 선을 그려놓고 백스윙을 했는데 이렇게 멀어졌어.
다음에 따라.
그럼 chest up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위에는 귀 옆에다가 그 선 그어놓으면 하체는 골반에 딱 붙여가지고.
네, 여기다 그려놓고 체크하면 되고 하체는 여기다 그려놓으면 돼요. 네, 여기다 선 하나를 그려놓고 여기다 선 하나를 그려놓고 어떤 사람은 척추를 이렇게 돌면 얘가 멀어질 거고, 그럼 대부분 이렇게 멀어지는 사람들은 이 라인도 이렇게 넘어갈 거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얘 붙이려고 하면 또 이 아이가 이쪽으로 스웨이 될 거거든. 그럼 얘도 빼야지.
그럼 머리를 가운데다가 지키는 게 코에다가 그리는 게 아니고 귀에다가 그리는 거예요.
그게 어찌됐든 미션인 거예요. 여기 여기 옆면.
귀에다가.
네, 여기 옆면. 옆면. 그래서 과장하자면 이런 느낌이 나야지.
오, 그런 느낌.
음, 얘는 저쪽으로 가는데 너는 일로 와. 이런 느낌이 나야지.
네네네네네.
그래야 뭐 어쩌고저쩌고 하죠.
나 느낌 제대로 온 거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미영 씨 같은 경우는 반대로 이렇게 지금 조금 과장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해버리니까 과장하자면 내 느낌에는 이런 느낌이 필요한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치니까.
네.
그럼 그 사람들은 selection이 확실히 이해 갔어요? 어떻게 구분지어서 받아들여야 되는지?
네.
오케이.
이게 미양씨 패턴. 이렇게 어떻게 칠 거야? 네, 쭉. 이 느낌이어야지. 그래야 side bending도 나중에 될 수 있어. 이해가?
아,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꽂혀있는 게 왼쪽 어깨니까 이 상태에서 이것만 쥐, 막 열려고 노력하니까 척추가 자꾸 왼쪽에 기울고 얘는 뒤로 빠지는 느낌이잖아.
음,
확실히 이해?
네.
손팔도 손팔인데 몸이 어떻게 움직여지는지 그 느낌 알아야지.
아, 되게 어렵네, 그거. 되게 어렵네.
바디 스윙 오래 하다 보면 저거 한 번씩 나오는 것 같아.
어?
이거 한 번 나오는 것 같아. 이거 연습 많이 하다 보면, 그지?
그치. 이거 거꾸로 이렇게.
한 번씩 나와, 저게.
나도 그러니까. 다시. 수그리는 기분 들어요?
아니, 지금 일로 안 붙이려고. <laughs>
봐요. 훨씬 더 이런 기분이어야 돼. 지금 되게 밑으로.
여기를 일로 넣는 느낌인가?
아니지. 봐봐요. 시작. 네, 가요. 가요. 턴. 왼쪽으로, 왼쪽.
못 가겠어, 무서워.
얘 가. 그렇지. 더. 그렇지. 아까보다 주저앉은 느낌 들어? 하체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얘 너무 많이 두지 말고. 사기치려고 하지 말고. 아, 봐봐, 봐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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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이때 여기 side bending 오른쪽 살짝만. 음. 많이 수그러진 느낌 들어요? 근데 지금 여기를 못 열어.
불편해. 불편해.
음. 봐봐. 어, 아까보다 조금 나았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 당시에 지금 얘가 얘보다 더 튀어나와 있거든? 그럼 힙은 열린 게 아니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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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가요?
음.
그렇지. 이 필이에요. 그렇지. 지금 너무 스핀 아웃 더 수그려. 이게 잘한 거야.
어? 좋은데?